오늘은 2021년 10월 14일 목요일로 내가 주관이 되어 신여매일 취재4부 연수회를 실시하기 때문에 아침 식사 후 모임 장소로 나갈 준비를 한다. 어제 오후에 오늘 준비물인 간식과 생수, 회원들께 선물할 염해일의 13번째 수필집 작가의 영혼을 춤추게 하는 글 친구들을 자가용에 실어놓았다. 오늘 아침에는 회원들이 처음 만나면 마실 커피와 점심 식사 후에 후식으로 먹을 사과를 준비하여 자가용으로 나간다. 차가 밀리고 신호등에 걸리기 때문에 50여 분이 걸린다. 매일신문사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보온물통과 간식들만 등산용 가방에 챙겨넣고 매일신문사 정문 앞으로 나간다. 약속 시간인 10시 30분 가까이 되니 모든 회원들이 온다. 먼저 집에서 준비한 커피를 한 잔씩 돌린다. 커피를 한 잔씩 돌린 후 간식과 생수를 한 병씩 나눠준 후 연수 장소인 청라언덕으로 올라간다. 90계단을 올라가니 해설사님이 기다리고 있다. 해설사님이 자기도 10명 가운데 서 있다면서 서인원이라고 자기소개를 특이하게 한다. 청라언덕 90계단은 1919년 3월 8일 서문장날 오후 2시에 서문시장에 모인 계성학교, 신명학교, 대구고보 등 1000여 명의 학생들과 일반 주민 800여 명이 대구 도심으로 만세를 부르면서 통과했던 3.1 만세운동의 솔밭길이란다. 90계단에 대한 해설이 끝나니 챔니스 주택과 블레어 주택 사이에 있는 동무생각이란 노래비로 간다. 동무생각 노래비는 계성학교 학생이던 박태준이 자기 집 앞으로 다니던 백합같이 흰 피부를 가진 신명학교 여학생을 사랑했단다. 수줍어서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 못하고 헤어졌단다. 졌다는 박태준의 첫사랑 이야기를 함께 근무하였던 시인 이은상 선생에게 고백을 하였단다. 박태준은 이은상 선생이 써준 가사에 곡을 붙여서 한국 최초의 가곡 동무생각이 탄생되었단다. 의료박물관으로 활용하고 있는 챔니스 주택은 챔니스란 1910년에 지어진 건물로 지붕이 일본식으로 되어 있어 일본풍의 이미지가 결합된 주택이란다. 건물의 양식은 당시 미국의 캘리포니아 남부에서 유행한 방갈로풍이란다. 당시의 건물 모습을 잘 간직하고 있는 귀중한 주택이란다. 교육역사박물관으로 이용하고 있는 블레어 주택은 기초와 지하실 부분을 튼튼한 콘크리트로 하고 그 위에 미국식으로 붉은 벽돌을 쌓았단다. 이 집의 전체적인 모습에서 당시 미국의 주택 형태를 살펴볼 수 있는 귀중한 건물이란다. 은혜정원으로 내려간다. 은혜정원은 대구를 사랑한 선교사들이 잠들어 있는 곳이란다.
구한말 머나먼 이국 땅에 와서 대구를 사랑하고 인술을 베풀다가 삶을 마감한 선교사 14분이 이곳에 잠들어 있단다. 3.1 만세운동길 입구로 내려간다. 입구 옆 벽면에 국가유공자들의 이름이 타일에 새겨져 있다. 반대편 옆면에는 태극기를 들고 독립만세를 부르던 당시 시민들의 모습을 타일 모자이크로 벽화를 만들어 놓았다. 서양 사과나무 자손목이 자라고 있는 스위즈 주택 정원으로 올라간다. 정원에는 동산의료원 초대 병원장인 미국인 존슨 박사가 미국 미조리아주에 있는 사과나무 3개 품종 72그루를 주문하여 심었단다. 그 후세목들이 자라고 있는 정원이란다. 선교박물관인 스위즈 주택은 대구 읍성돌 위에 붉은 벽돌로 지은 서양식 건축으로 지붕은 위화감을 없애기 위하여 한국 기와를 얹어 놓았단다. 동서양의 건축 양식을 잘 엮어 만든 주택이란다. 청라언덕 연수가 끝난 후 이상화 고택으로 내려온다. 이상화 고택에서 민족시인 이상화의 삶을 둘러보고 소설가 김원일의 문학관을 자유관람한 후 점심식사를 한다. 점심식사 후에 다음 11월 모임에 대한 협의회를 한 후 진골목으로 간다. 진골목에 있는 미도다방으로 들어간다. 쌍화차를 한 잔씩 마시면서 미도다방 사장님으로부터 진골목과 미도다방에 대한 해설을 듣는다. 오후 4시에 연수가 모두 끝난다.